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공인중개사 사무소대표원웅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정선군 북평면 장열리에 위치한 멋진 소나무 숲속의 전원 힐링지입니다. 뻥 뚫린 2차선 도로와 접해 있고요. 총 토지 면적은 2,402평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장을 방문해 보니까요, 여기는 아주 위치가 너무 좋아요. 소나무도 멋있고 바로 좌측에는 멋진 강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추억의 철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숍, 레스토랑, 관광농원, 캠핑장, 야영장, 연수원 등 그 무엇을 해도 잘 어울리는 그런 부동산이었습니다. 자, 여기만 하더라도 이제 정선군청까지는 승용차로 10분 거리고요. 북평면 농협마트까지는 4분, 그리고 북평 열양 초중고등학교까지 5분 거리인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부동산입니다. 2차선 도로와 접해 있고요. 추억의 철도길, 소나무 숲속, 전원 힐링지, 참 아주 멋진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이 철도길은 지금은 다 운행하지 않는 철도길이라고 합니다. 토지 내에 산소가 하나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매매할 때 이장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소유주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존관리지역인데요. 건폐율 20%에 용적률 80%죠. 토지 모양도 좋습니다. 참 아주 도로를 통해서 옆으로 길게 늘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도로를 통해서 길게 늘어진 토지가 사실 쓰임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옆으로 이렇게 분할하기도 좋고요. 자, 토지가 총 4개 필지인데요. 토지 이용계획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아래 파랗게 된 부분이 부분이고요. 두 번째 44-5번지도 전으로 되어 있고요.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아래 파랗게 되어 있는 부분이 지적도의 모양입니다. 세 번째 이제 이것이 42-5조, 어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보존 녹지지역이며 2차선도에 전부 붙어 있습니다. 토지 모양도 좋고요. 좌우측 소나무가 아주 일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것도 전으로 되어 있으며 보존관리지역, 자연환경 보존 일부가 약간 이제 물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볼 때 2차선도로와 접해 있고 보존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개발행위 하는 데는 아주 좋습니다. 자, 보존관리지역에서 할 수 있는 개발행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건폐율 20%의 용적률 80%고요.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4층 이하 건축이 가능하죠. 1종, 2종 근생, 정규 집회 이렇게 다양하고요. 의료시설, 요양, 한방병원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개발행위 잘 나는. 여기 산에 와보니까 여기 하루 종일 해도 잘 들고, 와, 소나무가 아주 일품일세. 이쪽 그 철길 이 강 쪽의 소나무는, 야, 이거는 아주 기가 막힌 나무들인데 위치가 참 좋으네.
이거 참두릅 아닌가요 혹시?
예, 참드럽입니다.
엄청 많으네.
예,
이거 뭐 무지하게 많이 달리겠는데. 자, 그리고 옆에 보니까 이것도 여기 개두릅 나무인데 이거 가시 없는 개두릅 아닌가요?
맞습니다.
맞죠? 야, 이 개두릅 나무 엄청 많이 심었는데 한 몇 주 정도 될까요?
개드럽은 여기 밭 2700?
2700? 와, 많으네.
예,
저 끝에까지죠? 나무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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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철길 넘어 한번 가봅시다, 어디. 와, 사람이 철길, 이거 지금 다니지 않는 철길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아주 옛날 생각나네, 어릴 때. 아니, 여기 너머에도 이 개두릅나무가 엄청 많으네. 이건 누구 겁니까?
제가 저 땅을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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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았는데 농사는 죽을 때까지 지어 먹으라고 그런 땅이라.
아, 점유해서 불화해서 사용하는 거로구나. 예. 아, 그렇지, 그렇지. 점유허가내에서 1년에 얼마씩은 돈도 얼마 안 들어가니까.
예,
근데 이 소나무, 이야, 이거 아주 기가 막히네. 이 토지를 사시는 분은 여기다가 건축을 하나, 뭐 커피 레스토랑 뭘 해도 분위기가 참 좋으네. 야, 여기에도 그 나무가 다 심겨져 있는데 이것도 점유 허가내서 쓰시는 거죠?
예, 예,
근데 소나무가, 이야, 멋있다, 이거. 어? 이쪽에 저 우측에 있는 저 토지도 지금 사장님 거잖아요.
예, 예.
여기 토질이 어떻습니까?
아, 여기 토지는 보문계라요.
예, 예.
비온 뒤에 뭐 30분 있어도 밭에가 일할 수 있어요.
아, 참 곱고 좋으네.
예.
이러니까 배수가 잘 되는 거지?
아유,
나도 그냥 이거는 질지 않으니까, 아, 질척거리는 땅이 아니로구나.
질지 않으니까 물이 금방 빠지거든요. 그렇죠.
아, 그걸 보문계라 그러는구나.
예, 예.
예. 지금까지 이제 소유자 되시는 분의 상세한 설명을 직접 들으셨습니다. 여기만 하더라도 이 개두릅나무가 약 2700주 이상이 되고요. 또 철길 너머에 또 400, 500평을 점유해서 쓰는 것, 거기에도 또 개두릅나무가 아주 가득합니다. 참두릅도 아주 엄청 많은 나무 수를 셀 수가 곤란할 정도로 참두릅도 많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상공에서 전반적인 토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존관리지역이고요. 우측에는 2차선 도로 접해 있고요. 좌측에는 철길, 사용하지 않는 철길입니다. 그리고 멋진 소나무, 그리고 그 좌측에는 멋진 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참두릅나무가 하도 많아서 숫자로 셀 수가 없더라고요. 500주 저보다 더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꽉 찼으니까요. 이렇게 까맣게 구직포를 깔은 여기까지 이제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정선군 북평면 장열리에 위치한 뻥 뚫린 2차선 도로, 그리고 좌측에는 추억의 철길, 그 다음에는 멋진 소나무, 그 맨 좌측에는 멋진 강으로 1년 4계절 멋진 풍광으로 가득한 부동산 2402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현장을 답사해 보니까요, 커피숍, 레스토랑, 관광농원, 캠핑장, 야영장, 연수원, 수련원, 그 무엇을 해도 잘 어울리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여기 산소는 나중에 매매 시에는 이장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